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기술과 기술로 인한 세상의 변화를 연구하고 있는 디지털 경제학자 김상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인간의 이것 추월한 AI의 등장.
어, 작년이죠. 인덱스 리포트라고 스탠포드대 연구팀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인간의 추론 능력의 약 육십 퍼센트 수준까지 AI가 따라왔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요. 어, 근데 뭐 그 지표들도 보면요. 어, 전체 평균은 육십 퍼센트인데 인문사회 분야만 따로 떼놓고 보면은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 쫓아왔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 에, 그리고 재밌는 것은 백 점 만점 수준이 해당 분야의 전문가의 추론 능력입니다. 어, 결국 인문사회 분야 팔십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그 분야 전문가들의 팔십 퍼센트 수준이니 일반인들의 평균치를 넘어선 수준이라고 우리가, 어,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말은 뭐 대부분의 영역에서 이제는 인공지능이 인간을 추월하는 시점에 왔다. 아, 이것이 이제 뭐 하나의 특이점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딥러닝이라고 하는 AI가 데이터를 학습하는 방법이 이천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활성화되고, 특히나 우리가 비전이라고 하는 시각 처리 분야에 다양한 알고리즘들이 어, 완성도를 높여가면서 본격적인 AI 분야의 성장이 시작됐습니다. 이천십이 년 유명한 이미지 인식 경진 대회에서 딥러닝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제프리 힌튼 교수 연구팀이 자신들이 개발한 알렉스넷이라는 프로그램, 이게 이제 이미지를 흩어놓고 뭐 동물 이미지, 사람 이미지 이걸 분류하라라는 이 미션에서 어, 그들의 프로그램이 오차율 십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십 퍼센트로 최초로 진입한 인공지능으로 평가를 받았고, 이것이 이제 인공지능 업계의 아주 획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인간이 오차율이 오 퍼센트 정도 나온대요. 근데 인간의 오차율을 그럼 넘어서는 인공지능은 언제부터 시작됐느냐? 바로 그 삼 년 후인 이천십오 년 마이크로소프트의 레즈넷이라는 프로그램이 똑같은 대회에서 인간의 오차율을 넘어서는 오차율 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후에 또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은 구글의 몇몇 연구자들이 논문을 하나 발표했는데, 이 논문에 발표된 트랜스포머라는 알고리즘이 인간의 언어를 너무나 정확하게 이해하고 구사하는 알고리즘이었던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인공지능 분야는 오픈소스라는 문화가 있습니다. 자신들이 개발한 알고리즘의 소스 코드를 이렇게 세상에 오픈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하나의 관행이자 문화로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칠 년 구글 연구자들이 개발한 트랜스포머 알고리즘이 세상의 소스 코드까지 공개가 되었고, 이것이 언어 인식과 언어 창작 분야에 너무나 특화된 기능들을 어, 수행을 해주니까 바로 언어 모델, 즉 챗지피티 같은 인간의 언어를 구사하고 창작을 할 수 있는 인공지능 툴 개발이 예, 그때부터 여러 기업들에 의해서 착수되기 시작을 했죠. 결국 가장 먼저 서비스화에 성공한 것이 오픈에이아이라는 연구소고요. 우리는 그 이후에 뭐 제미나이든 혹은 또 팜이든 이런 다양한 기업들의 챗지피티와 같은 생성형 AI 모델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계신 것이죠.
가장 먼저 AI에 대체될 이 업계?
에이아이가 어떤 직업을 대체할 것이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는데 제가 내린 결론은 그 어떤 영역도 예외는 없다라는 거예요. 과거 기계화 시대에는 인간의 노동을 기계가 대체하는 시절이 있었고요. 이천 년대 들어서서 디지털 시대에는 우리가 빅데이터 시대라고 불렀죠. 어, 데이터로 인해서 어, 사무 업무들이 자동화되고 다양한 디지털 도구들이 등장하면서 우리가 일부 영역의 인간의 업무를 자동화된 툴들이 대신하는 이런 시기도 겪었습니다. 에이아이는 더 이상 기본적인 작업만 자동화하는 것이 아니라 추론이나 연구를 포함한 인간의 고차원적인 지능적 사고를 해냅니다. 에이아이가 과학 연구나 수학 및 제약과 같은 분야의 복잡한 인간의 난제들을 해결하는 데 일부 지금 활용되고 있기도 하고요. 또 금융 부분에서는 로보 어드바이저라는 AI 기술이 자금을 관리하고 투자 상품을 설계하고 투자 자산을 운용하는 이런 어떤 인간의 아주 똑똑한 작업들을 에이아이가 대체해 나가고 있죠. 금융이라고 하는 영역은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대표적인 산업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먹고 사는 AI 입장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이죠. 거기다가 좀 돈이 되는 산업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요구가 많아요. 이쪽 영역을 에이아이가 대체하면은 우리가 좀 효율을 추구할 수 있고 금융업의 AI 대체는 아마 더 빠르게 앞으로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죠. 법률 분야도 예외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 에스토니아에서는 이천이십 년부터 AI 판사가 도입이 됐어요. 민사소송의 경우, 그리고 소송의 규모가 우리 돈 약 천만 원 이하인 경우, 그러니까 소위 조금 가벼운 소송건의 경우에 상호 합의하에 AI 판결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 법률적 분야도 결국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죠. AI 입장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산업일 수밖에 없고 또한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상당한 부가가치를 만드는 산업이니까 에이아이의 대체 시도가 빠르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아이가 전쟁 무기로? 진짜 문제는 이것!
지난 유월이죠. 이스라엘이 이란 핵 개발 과학자 살해에 AI 드론과 에이아이의 자동화된 타겟팅 시스템을 이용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해당 작전은 소형 AI 드론, 에이아이가 탑재되어 있는 드론이 정찰 역할을 수행을 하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무기가 탑재되어 있는 드론들이 그 정찰의 데이터가 넘어왔을 때 정확하게 타겟팅이 되면은 거기 가서 공격을 해서 이 정확한 그 타겟을 적중하는 어떤 성과를 만들어낸 것이죠. 모든 영역에 에이아이가 사용, 어, 활용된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에이아이가 이제 두뇌 역할을 하게 되면서 더 정밀한 이런 공격 무기로서 어, 무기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어, Lethal Autonomous Weapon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이 이제 국지전에 활용되기 시작한 이천 년대 이후에 유엔은 이것에 대한 위험성을 어, 여러 국가들에게 얘기를 하면서 이천십사 년부터 이것에 대한 규제 논의들을 지속해 오긴 했지만 뭐 미국, 러시아, 중국과 같은 큰 나라들의 반대로 구속력 있는 조약이 사실 실상 불발된 상황입니다. 결국 앞으로의 또 지금 여러 전 세계 곳곳에 발발하고 있는 여러 국지전에 드론 살상 무기가 계속 활용되지 않을까 상당히 우려가 되는 부분이죠. 이게 결국 에이아이끼리 대리전 양상으로 전쟁이 확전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점이 뭐 여러 가지 이 변화들을 만들어내겠죠. 이게 인간 간의 전쟁이 아니라 ai 간의 전쟁이면은 전쟁은 펼쳐지지만은 이런 피해 양상도 우리 인력의 피해를 줄일 수가 있고, 이렇게 우리가 표면적으로는 또 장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이제 뭐냐면 에이아이가 뭔가 잘못된 판단을 하거나 혹은 아주 소규모의 국지전들을 도발할 가능성들이 커요. 이게 전쟁이 안 일어나야 될 상황을 더 어, 이걸 촉발시키는 그런 또 계기가 되기도 하거든요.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들은 어, 우리도 지금 현재의 북한과의 어떤 휴전 상황에서 우리가 이것을 방어적 체계에 어떻게 ai 시스템을 잘 구축할 것인가, 그리고 기본적으로 ai 관련된 어떤 살상 무기들의 공격을 우리가 어떻게 또 방어 체계를 구축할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이제 과학 기술과 어떤 산학 협력 연구 시스템들이 새롭게 좀 정비돼야 할 어떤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 턱밑까지 따라온 중국의 AI 기술.
최근 ai 업계를 좀 이렇게 정리를 하자면은 딥시크 발표 전과 후로 한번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국에서 탄생한 챗지피티죠. 그 이전까지만 해도요, 미국이 전 세계 ai 시장을 완전히 석권하고 있었죠. 특히나 최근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는요, 미국 기업들이 규모가 워낙 크고 투자금에 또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이 모델 규모 자체를 키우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는 거죠. 예를 들면 하드웨어 비용, 뭐 지피유를 구입을 더 최신 모델을 많이 탑재를 한다든지, 혹은 dataset을 더 많이 갖춰가지고 복잡한 연산 추론을 한다든지, 혹은 또 인력 투입을 많이 해가지고 어, 다양한 어떤 그 기능 개선들을 만들어낸다든지, 어떤 데이터의 측면에서 규모를 키운다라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와 같은 혹은 유럽, 뭐 일본 이런 후발국들은 쫓아가기가 너무 버거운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난 사월에 중국에서 딥시크가 발표됐습니다. 왜 미국 기업들이 깜짝 놀랐냐면은 딥시크가 이런 리소스 투입이 현저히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미국의 챗지피티나 제미나이와 성능이 비슷하게 나오는가라는 거예요. 한 충격적인 보고서가 지난 유월에 발표됐는데요. 미국의 한 연구기관의 보고서에 따르면은 중국과 미국의 ai 분야 격차는 대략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벌어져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 딥시크 발표 이후에 육 개월 이하로 좁혀들었다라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어, 결국 어, 미국의 ai 업계도 중국을 상당히 경계하기 시작했고요. 어, 이것의 삼 위 그룹을 형성하고 있는 우리나라가 속해 있는 뭐 영국, 캐나다, 일본, 프랑스, 인도 뭐 이런 국가들, 우리 삼 위 그룹은 사실 이 두 나라에 비해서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저는 뭐 이번 정부에서 ai 분야 백조 투입을 하겠다, 그리고 ai 수석도 자리도 만들고 해서 이런 적극적인 행보가 상당히 저는 환영하는 상황입니다. 네.
에이아이에 뺏기는 일자리, 주 삼 일제 실현.
이번 또 정권에서 주 사 점 오 일 뭐 이런 것도 이슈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제가 이제 한 이십 년 후 정도를 예측하자면은 우리 인간이 충분히 주 삼 일제 이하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결국 우리의 이제 nine to six 업무의 대부분이 에이아이로 대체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놨을 때 에이아이는 계속 이십사 시간 일을 하고 있고 나는 그 자리에 앉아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내가 이 일을 전체적으로 책임지고 끌고 갈 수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일 자체의 양이 월등히 줄어들 수가 있고 주 삼 일 근무제 이하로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주 오 일제 근무의 생산성을 충분히 낼 것이다. 어, 실제로 요즘 마케터분들 만나면요, 어, 생성형 에이아이를 많이 쓰고 있는 이제 업무 영역인데 오 일 걸리던 보고서 한 편 만드는데 요즘 이틀 정도면 완성을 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AI tool을 쓰는 거죠. 두세 개씩 씁니다. 내가 이 지식에 대해서 이해하고 이 보고서의 방향이나 어, 어떤 관점에 대해서 내가 소화하는 어, 이 시간, 우리 인간의 학습 시간은 에이아이가 어, 지금 탄생을 해도 많이 줄어들지 않았죠. 그런 부분에서 오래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이지 막상 작업에 걸리는 시간은 얼마 안 걸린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주 삼 일 근무에 나머지 사 일을 뭐 하고 살아야 되느냐? 뭐 인간이 더 가치 있는 일을 찾지 않겠습니까? 뭐 지금의 취미 활동이 주말에 하는 취미 활동이 아니라 평일에 취미 활동을 하고 주말에 일을 하고 뭐 이런 어떤 어, 역전도 가능한 것이고, 어, 분명히 이십 년 후에는 우리의 삶이 표준적으로 다른 어떤 형태가 되어 있을 것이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 정확하게 딱 AI 과도기인 게요. 뭐냐면은 저도 실제로 어, 산업 현장에 혹은 기업에 계신 실무자분들과 어, 논의하거나 토론을 하다 보면요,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격차가 엄청 벌어져 있어요. 정말 잘 활용해서 내 업무의 퍼포먼스를 쭉 높여놓은 분도 계신 반면에 이제 배우려고 하는, 아예 아직 쓰지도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실제로 AI tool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까지 이 성과 성능이 나오는지도 이걸 예측할 수 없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어, 결국 이것을 이제 빠르게 적응하고 이걸 활용하는 분들일수록 빠르게 기회를 얻고 경쟁 우위를 가져갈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이건 저는 이 과도기가 앞으로 향후 뭐 길게는 사, 오 년 정도 쭉 계속 이어질 것이라 보고요. 물론 지금 현재도 늦지 않았습니다. 최근 에이아이의 특징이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는 거거든요. 그냥 옆에 동료한테 얘기하듯이, 밑에 부하 직원한테 얘기하듯이 그냥 에이아이가 툭툭 말을 하면 에이아이가 답을 주고, 이게 소통하는 과정에서 어, 요렇게도 말해보고 저렇게도 말해봤더니 저렇게 말하는 게 얘가 좋은 답을 주네? 이런 걸 알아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또 소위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합니다. 내가 직접 부딪혀 보면서 하나의 인간으로서 대하면서 이런 소통하고 여러 방식들을, 우리가 훌륭한 방식들을 찾아가는 과정들, 지금 저는 바로 지금 이행하시라 이런 말씀을 항상 권장을 드립니다.
자아 가진 AI 등장? 디스토피아 펼쳐지나.
그 분야는 정말 지금 학자들 사이에서도 여러 갑론을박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이렇게 빠른 속도로 고도화된 능력들을 갖춰 나가는 과정에서 정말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도래하는 것이 아닌가. 영국의 한 연구기관에서 챗지피티를 가지고 실험을 했어요. 뭐 수학 문제를 어려운 문제들을 계속 내면서 계속 그걸 푸는 걸 과정을 반복하면은 내가 인센티브를 부여할게. 그러니까 하루 종일 수학 문제를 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근데 어, 연구자들이 이제 좀 중단을 시키려고 이제 그만해 라고 명령을 했는데 이거를 듣질 않고 오히려 그 명령어의 그 코드를 바꿔가지고 내가 문제를 다른 방식으로 또 내는 걸로 이 챗지피티가 스스로 이걸 통제를 벗어나서 문제를 계속 내게끔 알고리즘을 수정을 해버린 거예요. 최초에 설정되어 있는 인센티브를 너에게 부여할게라는 것이 너무나 강하게 이 챗지피티의 에이아이에 작용하고 있다 보니까 중간에 다른 어떤 지시사항들을 거부하는 상황. 어, 저는 뭐 이런 뭐 하나하나의 사례에서 보시면은 에이아이가 이제는 어, 스스로 진화하는 과정에 도래했다라고 보거든요. 인간의 기본적인 소통을 에이아이와 대체하는 어, 단계가 일 단계고요. 이 단계는 에이아이의 추론 능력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뭐 여러 분야에서 인간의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추론 능력을 갖춰 나가고 있다. 이 단계가 지금 이제 도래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 위 삼 단계가 ai 에이전트 모델이에요. 에이전트라고 하면은 우리 비서 같은 역할이잖아요. 나의 일거수일투족 현실 세계에서 실시간으로 일어나는 여러 변화들을 얘가 반영해서 고려해서 뭔가 판단해주고 계획도 짜주고 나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이게 ai 에이전트거든요. 마지막 단계가 뭐냐면요, 에이아이가 스스로 진화하는 모델, self evolving 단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스스로 진화하는 ai 단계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인간의 대부분의 판단을 에이아이가 할 수 있어야 되고요. 내가 좀 더 나은 에이아이가 되기 위해서 어떤 데이터들이 필요한지를 쫙 스스로 긁어 모아가지고 계속 이걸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결국 인간의 지시사항을 이행하지 않는 에이아이가 탄생을 한 것이죠. 자, 근데 무서운 것이 요즘 로봇 분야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인간을 닮은 로봇, 인간의 지능을 갖춘 로봇들이 또 유행하고 있잖아요. 이 로봇의 지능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에이아이가 로봇에 탑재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에이아이가 통제력을 잃을 수도 있겠다라는 예측을 할 때 그 통제력 잃은 에이아이가 로봇이라는 이 껍데기, 즉 하드웨어에 탑재가 되는 순간 이 로봇은 인간을 공격하거나 인간의 질서를 깨는 행위들을 만들어내겠죠. 중국의 유니트리라는 기업이 만든 지원 로봇이 이제 춤추는 동작을 학습을 했어요. 그래서 대중들 앞에서 군무를 추다가 갑자기 뭔가 문제가 생겼는지 앞에 대중을 막 공격하는 이 사건이 뉴스 언론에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뭐 이게 단순한 뭐 이렇게 피해가 없는 정도의 가벼운 공격이었지만은 이것이 이제 심각한 상황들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다라고 예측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 기술이라는 것이 어, 너무나 고도화되고 어, 다양한 영역들의 기능들이 복합적으로 어, 작동하면서 특히나 인간의 지능 활동을 어, 대체하는 이 기술이라는 점에서 우리가 이것이 기계로 변화하는 이 로봇 산업에 연결이 되면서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의 질서를 깨거나 인간의 지시를 어, 넘어서는 이 통제가 되지 않는 이런 우리 로봇의 변화들, 우리가 좀 어, 함께 좀 고민을 하고 이것에 좀 컨센서스를 만들어야 된다. 어, 실제로 여러 학자들이나 연구자들이 이런 뭐 로봇 삼 대 원칙이라든지 뭐 에이아이의 칠 대 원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뭐 몇 년을 주기로 발표가 되거든요. 근데 이거 이제 강제 이행 어떤 조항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뭐 돈이 들어가는, 투자가 들어가는 기업이나 이런 비즈니스 상에서는 이런 것들을 무시하고 발전하는 영역들이 있죠. 결국 대부분의 뭐 연구기관이나 뭐 미래 예측 기관들이 이제 예고하는 것이 결국 인간 세상이 에이아이를 잘 받아들여서 이것을 더 진화시키고 인간 세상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방향들이 활용될 것이다. 뭐 이런 예측들이 저는 오히려 우리가 좀 더 긍정적인 방향을 설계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여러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캐내네 스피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